네, 지금부터 새가족반 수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새가족반 수료하시는 분은 모두 4명 되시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나오셔서 단상 위 왼쪽부터 차례대로 목사님을 향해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김태우님, 남삼셀 삼남전도에 소속되십니다. 선교비로는 김종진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박시웅님, 남삼셀 삼남전도에 소속이십니다. 선교비는 황정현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홍슬기님, 여7셀 5여전도에 소속되십니다. 선교비로서는 서른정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이영화님, 여1셀 2여전도에 소속되시겠습니다. 선교비로서는 손혜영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예, 수료장 증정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목사님 앞으로 나와주셨으면 되겠습니다. 김태우님, 예, 수료장 제22-8호 김태우, 귀하의 새가족반 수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22년 5월 1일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진영중앙교회 담임목사 송철승. 예, 박시웅님, 수료증 제22-9호 박시웅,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네. 홍슬기님, 수료증 제22-10호 홍슬기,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네, 이영화님, 수료증 제22-11호 이영화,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네, 전체 차렷 목사님께 인사. 예, 수료하신 분들은 뒤돌아서 성도님들을 향해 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회와 해당 셀에서 준비하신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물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손을 내밀어 축복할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하기 원하네.
예.